일본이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 난리야? 한국으로 좀 휘어서 가면 안 되는 거야? 주택을 붕괴시켜버릴 정도로 강력한 위력을 가진 태풍 산산이 일본에 접근하면서 산사태로 일가족이 매몰되는 사건까지 발생하고 있는데요. 지옥 같은 상황에 하다못해 한국 탓까지 하는 일본인들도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일본 시청 재난관리과의 한 직원이 태풍으로 비상근무를 하면서 한국만 생각하면 참을 수가 없다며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는데요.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가고시마 시청 재난관리과에서 근무하는 25살 사토 유키입니다. 요즘 일본은 정말 이러다가 나라 자체가 통째로 날아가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연일 부정적인 기사만 나오고 있는데요. 그 때문에 재난관리과에서 일하고 있는 저도 며칠 내내 신경이 곤두서 있었어요. 이런 현실에 대해 누군가는 쓴소리를 해야 할 것 같아서 각오를 하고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그날 출근했을 때도 사무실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모두들 컴퓨터 화면을 뚫어지게 보며 긴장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제가 책상에 앉자마자 과장님이 다급히 다가오셨어요. 태풍 산산이 예상보다 빠르게 발달하고 있다며 지금 바로 대책회의에 들어가야 한다고 하셨죠. 과장님의 말씀에 저는 급히 노트북을 들고 회의실로 향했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 이미 많은 동료들이 모여 있었어요. 사실 다들 비상근무 체제에 들어갔기 때문에 모두들 피곤한 표정이 역력했죠. 대형 스크린에는 태풍의 이동 경로가 표시되어 있었고 기상청에서 실시간으로 전송되는 데이터가 계속해서 업데이트되고 있었습니다. 과장님이 회의를 시작하셨어요. 여러분, 상황이 심각합니다. 태풍 산산의 중심 기압이 급격히 낮아지고 있어요. 현재 935 헥토파스칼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작년에 한국 서울시청 재난관리과로 연수를 다녀온 경험이 있는데 그때 배운 바로는 이 정도 수치면 역대급 위력의 태풍이라는 걸 의미하거든요. 한국에서 배운 지식이 이렇게 빨리 현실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과장님의 설명이 이어졌어요. 최대 풍속이 초속 60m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고시마를 직접 강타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모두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그러나 그 말을 끝으로 과장님의 표정이 어두워지셨어요. 이어지는 과장님의 말씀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중앙정부의 도움을 받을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정부에서는 각자 도생이라며 각 시에서 알아서 조치를 취하라고 했다고 하셨습니다. 동료들의 얼굴이 하나둘 굳어가는 게 보였고 저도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초속 60m라니 상상도 할 수 없는 위력이었는데 이걸 우리끼리 알아서 하라니 너무 당황스러웠죠. 회의가 진행되는 동안 제 머릿속에는 작년 한국에서의 기억이 계속 떠올랐어요. 작년 한국에서 기술 교류 프로그램으로 서울시청 재난관리팀에 다녀왔던 적이 있거든요. 그 당시 서울시청에서 본 첨단 재난관리 시스템과 24시간 가동되는 통합관제센터, 그리고 시민들의 높은 재난의식까지 그때 한국의 선진화된 시스템에 감탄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올랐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한국의 기술 교류를 하러 간다고 했을 때 우리 일본의 우수한 조직력을 보여주면 되겠구나 생각했어요. 솔직히 한국의 재난 대응을 위해 배울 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세월호 때 그런 국가적 재난이 있었음에도 수많은 아이들이 죽었고 불과 2년 전 이태원 참사도 있었잖아요. 그렇게 허술하게 안전관리를 하는 나라에 도대체 뭐 배울 게 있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서울시청 재난관리팀에 가봤더니 그 이후로 바뀐 건진 모르겠지만 획기적인 기술 발전으로 저희 일본 공무원들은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한국 기술을 배우느라 정신이 없었던 기억이 났어요. 그때 제가 한국에 다녀왔다는 걸 기억하는 과장님이 유키씨 작년에 한국에 다녀왔다고 했지 혹시 참고할 만한 대응 방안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죠. 저는 한국에서는 AI 기반 재난 예측 모델을 활용해 정확한 피해 예상 지역을 파악하고 있었던 게 기억났고 그 시스템을 토대로 실시간으로 시민들에게 재난 정보를 전달하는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어떨까 제안드렸습니다. 과장님은 한국에 다녀온 후로 우리도 비슷한 시스템을 구축해두었다고 그걸 활용해서 시민 대피 계획을 세워 바로 결재를 올리라고 하셨죠. 어깨가 무거웠지만 큰 재난 상황에서 하나하나 재고 따질 시간이 없었고 최선을 다해 시민들을 돕고 싶다는 생각만 가득했어요. 회의가 끝나고 자리로 돌아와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화면에는 계속해서 태풍 산산의 움직임이 업데이트되고 있었고 저는 깊은 숨을 내쉬고 한국에서 배운 내용들을 하나하나 떠올리며 대피 계획 수립에 착수했어요. 상황실의 대형 스크린에는 태풍의 이동 경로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습니다. 중심기압 935헥토파스칼에 최대 풍속 초속 50m 그리고 최대 순간 풍속 초속 70m. 이 숫자들이 의미하는 바를 생각하니 등골이 오싹해졌어요. 최대한 빨리 계획을 세워야겠다고 생각하는 찰나 NHK에서 긴급 속보를 발표했습니다. 저희는 모두 그 속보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었어요. TV에서는 아나운서가 긴장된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순간 멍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대피 계획이 필요나 있을까 싶었죠. 아마미 지방을 포함해 가고시마현에서는 일부 주택이 붕괴할 정도인 최대 순간 풍속 초속 70m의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더라고요. 주택이 붕괴될 정도라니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상상도 할 수 없는 위력이었습니다. 그때 과장님이 다급히 전화를 받으시곤 기상청에서 특별경보를 발표할 예정이라며 우리도 비상대책을 세워야 한다고 하셨죠. 저는 알 수 없는 오싹한 기분에 소름이 돋았어요. 가고시마현에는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폭풍과 높은 파도 그리고 해일이 예상되었어요. 최대 경계가 필요한 상황이었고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 재빨리 대피소 현황을 점검했어요. 수용 가능 인원과 비상식량 그리고 의료용품 등을 확인하면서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머릿속으로는 계속해서 최악의 시나리오를 그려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그때 갑자기 휴대폰이 울렸어요. 엄마였죠. 엄마는 도대체 태풍이 왜 일본으로 계속 오는 거냐고 한국으로 우회할 가능성은 없냐고 물었습니다. 공무원이니 좀 더 빠른 정보를 아는 거 아니냐면서 말이죠. 저는 속보 나오는 거랑 거의 비슷하게 알 수 있다며 저도 별다른 방법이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엄마는 한숨을 푹 쉬시며 도대체 우리 일본이 왜 이렇게 시련을 겪는지 모르겠다며 답답해하셨어요. 저희 엄마는 정말 옛날 분이셔서 아무리 얘기해도 말이 통하지 않는데 정말 엄청난 극우 성향을 가지고 계세요. 한국을 정말 싫어하시죠. 안 그래도 얼마 전에 도쿄 국제고등학교가 고시엔 야구에서 우승을 차지해 한국어 교가가 나왔을 때 정말 화를 많이 내셨어요. 일본에서 한국어 교가라니 미친 거 아니냐며 협회에 전화해서 따지기도 하셨죠. 엄마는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참 괜찮은데 한국 얘기만 나오면 이상하게 화가 많으셨어요. 제가 작년에 한국 출장을 갈 때도 얼마나 말리셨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할 때면 최대한 빨리 화제를 돌리려고 하는 편이에요. 엄마에게 일단 바쁘다고 얘기하고는 엄마도 조심하라고 얘기하며 후다닥 전화를 끊었어요. 그러고는 다시 업무에 몰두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과장님이 말씀하셨던 일본 버전의 AI 재난 예측 모델이 전혀 작동하지 않았어요. 게다가 재난 메시지를 발송하는 프로그램도 먹통이었죠. 정말 이런 거 하나 제대로 정비해놓지 않은 정부가 원망스러웠습니다. 한국 정부였다면 미리 다 준비를 해놨겠죠? 그 사이 밤이 깊어갈수록 태풍의 기세는 더욱 거세졌어요. 기상청에서는 24시간 동안 규슈 남부에서 500mm, 그리고 아마미 지방과 규슈 북부에서 300mm의 폭우가 예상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평년 8월 한 달 강수량을 훌쩍 뛰어넘는 수치였어요. 새벽 2시쯤이 되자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규슈 신칸센은 이미 운행을 중단했고 가고시마 공항의 모든 항공편도 결항되었어요. 저는 과장님께 급히 달려가 시스템이 전혀 작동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물었고 과장님은 말이 안 된다고 하셨어요. 분명 예전 시범 테스트를 할 때만 해도 멀쩡히 잘 작동했는데 어쩌면 좋냐고 하셨고 급히 시스템 전문가를 호출했어요. 그런데 저는 정말 황당했습니다. 전문가라고 온 사람도 왜 작동을 하지 않는지 모르겠다는 답변만 내놓을 뿐이었죠. 그때였어요. 갑자기 정전이 일어났고 상황실은 순식간에 어둠에 잠겼습니다. 과장님은 일단 비상발전기를 보고 와야겠다며 같이 확인하러 가자고 하셨고 저는 손전등을 챙겨 지하실로 향했습니다. 계단을 내려가는 동안 건물 전체가 흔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비상발전기실에 도착해보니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어요. 곧 전원이 복구되었고 다시 상황 파악에 들어갔습니다. 그 시간은 새벽 4시였는데 믿을 수 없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뉴스 속보를 듣고 저희 모두는 충격에 빠졌어요. 아이치현 가마고리시에서 산사태가 발생해 한 가족이 매몰되었다는 거였죠. 70대 부부와 30, 40대 자녀들이 희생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원망스럽게도 태풍은 계속해서 일본 열도를 향해 북상하고 있었어요. 아침이 밝아올 무렵 잠시 바람이 잦아들었지만 저희는 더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태풍의 눈에 들어섰다는 뜻일 뿐 진짜 위험은 아직 오지 않았거든요. 태풍 산산이 가고시마를 강타한 지 6시간이 지났고 모든 직원들은 퇴근도 하지 못하고 울리는 전화들을 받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저 역시 끊임없이 울리는 전화를 받으며 시민들의 문의와 요청사항을 처리하고 있었죠. 그때 갑자기 과장님이 급하게 저를 찾으셨어요. 지금 당장 히가시 지구로 가야 한다고 말이죠. 일단 출발하고 자세한 얘기는 구조팀에게 들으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즉시 재난 키트를 챙기고 구조팀과 함께 시청을 나섰습니다. 밖은 아수라장이었어요. 거리는 물에 잠겨 있었고 나무들은 뿌리째 뽑혀 있었죠. 바람은 여전히 거세게 불어 서 있기조차 힘들었습니다. 히가시 초등학교에 마련된 대피소에 도착해보니 상황은 생각보다 더 심각했어요. 대피소 안에 들어서자마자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사람들이 서로 고함을 지르며 다투고 있었고 일부는 배식대 앞에서 음식을 서로 차지하려고 밀치고 있었어요. 대피소 관리자는 지친 표정으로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처음에는 잠잠하던 시민들이 재난 상황이 길어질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지 더 이상 통제가 어렵다고 했어요. 일부 주민들이 식량과 물을 독점하려고 하는 데다 심지어 노약자들의 물건까지 빼앗아가는 사람들도 있다고 말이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 일본이라고 하면 늘 예의 바르고 남에게 패 끼치는 걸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들이라는 자부심이 있었거든요. 언제 어디서나 깍듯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죠. 그러나 재난 상황이 닥쳤을 때 그 대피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오로지 이기심에 불타있는 모습이 들었습니다. 이때야말로 재난 상황에서 서로 돕고 질서를 지켜야 할 때인데 부끄러운 생각이 들었어요. 대피소장님은 순진한 생각을 하고 있다며 과거 동일본 대지진 당시 이재민들이 상습적으로 성폭행을 당했던 일이 있어서 이번에 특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 인력이 부족해 쉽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자료로 본 질서 정연한 대피소의 모습과 차원이 다른 일본 대피소의 모습에 충격을 받았어요. 일본이 이렇게 열악했나 싶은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때 과장님으로부터 긴급 전화가 왔어요. 유키씨, 방금 시장님의 지시로 가고시마 전역에 대피 명령을 발령했어요. 히가시 지구를 포함해 총 5개 구역 30만 명에게 대피 지시가 내려졌고 긴급 재난 문자도 이미 3차례 발송했습니다. 라고 하셨죠. 과장님의 전화를 받고 휴대폰을 봤는데 긴급 재난 문자는 한 통밖에 오질 않았어요. 이마저도 말썽이네 싶었지만 한숨 쉴 시간도 없이 저는 즉시 대피소 관리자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추가 인원을 수용할 준비를 해달라고 요청했어요. 하지만 관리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수용 한계를 넘었고 더 이상은 불가능하다는 대답이었죠. 저는 급히 본부에 연락해 대피소 현황을 파악했습니다. 가고시마 시내에 총 50개의 대피소가 개설되어 있었고 수용 가능 인원은 15만 명이었어요. 하지만 이미 12만 명이 대피한 상태였고 앞으로 더 많은 인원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비상식량과 물자 준비 상황도 확인했어요. 3일치 식량과 물이 준비되어 있었지만 이 상황이 장기화될 경우 부족할 것 같았습니다. 특히 일부 시민들의 이기적인 행동으로 인해 공평한 분배가 어려워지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에서 배운 대피소 운영 시스템을 적용해 보려 했습니다. 식량 배분 시스템을 체계화하고 자원봉사자를 모집해 질서 유지에 힘쓰려 했어요. 하지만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안위만을 걱정할 뿐이었고 질서 있게 줄을 서는 것조차 거부했어요. 자원봉사자 모집도 쉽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보았던 재난 대응 시스템의 효율성과 시민들의 협조적인 태도가 그리워졌어요. 한국 사람들은 오히려 위기 시에 더 잘 뭉치는 것 같았거든요. 사실 코로나 때도 자발적으로 방역 수칙을 지키기도 하고 태안 앞바다에 기름이 유출되었을 때도 전 국민이 자원봉사를 위해 태안으로 모였다고 하더라고요. 엄마는 매번 한국은 냄비 근성이 있다고 욕하셨지만 정작 이런 위기 상황에 하나로 모이지도 못하는 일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며 실망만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까 긴급 문자가 한 통밖에 오지 않은 사태가 정말 걱정스러웠어요. 아니나 다를까 통신망 불안정으로 인해 정보 전달이 지연되는 바람에 긴급 재난 문자가 제때 전달되지 않아 일부 지역 주민들은 대피 명령을 늦게 받은 것 같았죠. 이로 인해 대피소로 향하는 도로가 더욱 혼잡해졌고 새로운 위험 상황이 발생하면 어쩌나 걱정까지 되더라고요. 저는 대피소에 있는 구조팀에게 현장 대응 방법을 최대한 상세하게 설명하고 도로로 나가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도로 지휘를 채 하지도 못한 채 또 다른 연락을 받아야 했어요. 히가시 지구의 한 아파트 단지가 침수 위험에 처했다는 신고가 들어왔거든요. 저는 즉시 다른 구조팀에 합류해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해보니 1층 전체가 이미 물에 잠겨 있었고 주민들은 건물 옥상으로 대피한 상태였어요. 하지만 구조보트가 부족해 모든 주민을 한 번에 대피시키기 어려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배운 대로 우선순위를 정해 구조 작업을 진행하려 했어요. 노약자와 어린이를 먼저 구조하고 나머지 주민들은 차례로 대피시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주민들의 반발로 구조 작업이 지연되었어요. 왜 저 사람들만 먼저 구해요? 우리도 위험하다고요. 한 남성이 소리치며 보트에 강제로 탑승하려 했습니다. 다른 주민들도 동조하기 시작했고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어요. 저는 마이크를 들고 주민들을 설득하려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서로를 배려해야 할 때입니다. 노약자와 어린이들을 먼저 구조하고 곧바로 돌아와 여러분을 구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지만 제 말은 폭우 소리에 묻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고 주민들의 불안과 공포는 점점 커져갔습니다. 결국 강제로 보트에 탑승하려는 사람들 때문에 구조 작업은 더욱 지연되었고 위험한 상황까지 발생했어요. 저는 이기적인 일본 사람들에 지쳐 한숨밖에 나오질 않았고 한국에서의 기억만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사실 한국에 도착했을 때부터 저는 한국의 깔끔한 공항과 친절한 사람들에 깜짝 놀랐어요. 일본 사람들도 친절하긴 하지만 사뭇 다른 느낌이 들었거든요. 뭔가 더 진정성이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의 말과는 완전 딴판이었어요. 서울시청에서 제공한 차량을 타고 서울로 들어섰을 때 마치 미래 도시처럼 번쩍이는 건물과 아름다운 한강에 매료되었습니다. 저는 일본 도쿄보다 한국이 더 발전한 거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 지경이었죠. 그렇게 서울시청에 도착했고 재난관리과에서의 연수 첫날 저는 한국의 재난 대응 시스템에 완전히 압도되었습니다. 특히 실시간 재난정보 전달 시스템은 정말 놀라웠어요. 그렇게 빠르게 데이터 처리가 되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제 휴대폰도 연락처에 넣어 재난 문자를 받아볼 수 있었는데 동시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일제히 연락이 닿는 프로그램을 구축할 수 있는 한국 기술력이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그때 갑자기 서울에 큰 호우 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저는 한국 공무원들과 함께 재난 상황실로 빠르게 이동했어요. 상황실에 들어서자마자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거대한 스크린 위로 서울 전역의 실시간 상황이 생생하게 펼쳐졌어요. CCTV 영상과 드론 촬영 화면 그리고 시민들이 보내온 제보 사진 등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정보가 AI에 의해 실시간으로 분석되고 있었죠. 재난관리팀의 최 과장님이 제게 상황을 설명해 주셨어요. 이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모든 데이터를 AI가 분석해 위험 지역을 예측하고 최적의 대응 방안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이 지역의 수위가 위험 수준에 도달했다고 경고하고 있네요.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일본의 시스템을 떠올렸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수동으로 데이터를 입력하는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한국은 상황이 발생하자마자 AI가 직접 모든 과정을 자동화하고 있다는 게 놀라웠죠. 그때 갑자기 알람 소리가 울렸습니다. AI가 서울 북부 지역의 댐이 범람 위험에 처했다고 예측했고 최 과장님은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최 과장님이 재빨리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더니 해당 지역 주민들에게 대피 문자가 발송되었고 인근 경찰서와 소방서에 비상 연락이 갔습니다. 동시에 시청 내 모든 부서에 상황 공유가 이루어졌어요. 불과 5분 만에 모든 초기 대응이 완료되었습니다. 저는 그 신속함에 입이 떡 벌어졌어요. 일본에서는 이런 과정에 최소 30분은 걸렸을 텐데 말이죠. 게다가 더 놀라운 점은 한국은 24시간 재난 대응 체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어떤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즉시 대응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그 말을 듣고 보니 상황실 한쪽에 침대와 샤워 시설이 마련되어 있는 게 눈에 들어왔어요. 직원들이 교대로 근무하며 24시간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엔 정말 예측대로 댐이 범람 위기에 처했지만 신속한 대응 덕분에 큰 피해 없이 상황을 모면할 수 있었어요. 최 과장님은 이런 결과가 가능했던 이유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한국에서는 지속적인 훈련과 교육을 통해 직원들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있고 매달 다양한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모의 훈련을 실시하고 최신 기술 교육도 정기적으로 받는다고 하셨죠. 저는 그 교육을 조금이라도 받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침 다음 날 재난 현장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되었고 저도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 프로그램은 가상현실 VR 기술을 활용해 실제 재난 상황과 유사한 환경을 만들어 훈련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정말 실제 상황 같아서 놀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최 과장님은 아무리 이렇다 하더라도 절대적으로 중요한 점이 한 가지 있다고 하셨어요. 바로 시민들의 협조라고 하셨죠. 아무리 기술과 실력이 뛰어나더라도 시민들과의 신뢰가 형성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하셨어요. 한국에서는 항상 투명하고 신속하게 정보를 공개하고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려 노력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민들도 재난관리팀의 문자나 연락에 적극 협조하고 안내에 잘 따라준다고 했어요. 사실 그때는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저 형식적으로 고개만 끄덕했을 뿐이었죠. 그런데 막상 제가 이런 재난 상황에 닥쳐보니 정말 첨단 기술만이 중요한 것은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어요. 일본 재난관리팀에서 제대로 된 안내나 대응을 하지 못하니 시민들이 불안에 떨어서 이런 상황에서도 서로 밀치고 당기고 이기적으로 행동하는구나 싶었죠. 제가 이런저런 생각에 잠시 빠져있는 사이 누군가 저를 밀치고 지나갔어요. 보트에 빨리 타려던 한 남자 때문이었는데 그 때문에 아스팔트에 팔이 다 까지고 말았죠. 속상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했지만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참 시간이 지나서야 간신히 모든 주민을 구조할 수 있었지만 이 과정에서 몇몇 사람들이 부상을 입었고 구조에 걸린 시간도 예상보다 훨씬 길어졌어요. 겨우 상황을 마무리하고 다시 재난 상황실로 돌아갔습니다. 시청 안에 있는 직원용 샤워실에서 샤워를 하고 비상근무표를 보니 1시간 정도 쉴 시간이 있겠더라고요. 저는 침대에 누워 SNS를 들어가 봤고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태풍 상황에 아비규환인 피드를 볼 수 있었어요. 다들 두려움에 떨고 있었죠. 그런데 유독 제 눈길을 끄는 한 사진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 태풍이 온다며 무섭다고 아예 한국으로 가 있을 거라던 시즈카가 올린 사진이었는데 여유롭게 한국 카페를 즐기고 있는 사진이었죠. 시즈카의 사진을 보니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한편으로는 시즈카가 안전하다는 것에 안도감을 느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부러움과 씁쓸함이 교차했습니다. 사진 속 시즈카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예쁜 카페에서 디저트를 즐기고 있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거리는 평화롭고 활기찼죠. 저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일본은 태풍의 위협 속에 있는데 불과 몇 시간 비행거리에 있는 한국은 이렇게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다니 믿기지 않았습니다. 시즈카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정말 좋아 보인다며 한국이 어떠냐고 물었습니다. 시즈카는 곧바로 답장을 보냈어요. 여기는 정말 좋아. 그런데 일본은 태풍 소식이 너무 심하던데 넌 괜찮아? 라고 보냈죠. 거기에다 한국은 날씨도 좋고 사람들도 친절하다는 말을 덧붙이면서 날씨가 더울 땐 폭염에 조심하라고 문자도 엄청 오고 일본과는 재난 대비 시스템 자체가 다른 것 같다고 얘기했어요. 시즈카의 말에 더욱 부러워졌죠. 지금 이 지옥 같은 재난 상황에서 문자도 제대로 가지 않는데 말이에요. 저는 너무 부럽다며 여기는 지금 태풍 때문에 정신이 없는데 한국은 왜 이렇게 평화로울까?
하고 물어봤습니다. 저는 시즈카의 대답을 보고 어쩔 줄을 몰랐어요. 시즈카는 어떤 사람들은 일본이 과거에 저지른 잘못 때문에 천벌을 받는 거라고 하더라면서 어쩌면 그럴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든다고 하는 거예요. 지진이니 태풍이니 유독 일본은 그런 게 심하다면서 정말 그런 거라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는 얘기를 덧붙였죠. 시즈카의 말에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정말 일본은 과거의 잘못 때문에 천벌을 받는 걸까요? 그동안 이런 생각을 많이 했지만 막상 다른 사람의 입에서 나오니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때 저는 저도 모르게 시즈카에게 엉뚱한 질문을 보냈어요. 혹시 거기서 일자리를 구할 생각은 없냐는 말이었죠. 그러자 시즈카는 사실 고민 중이라며 한국 회사에서 잡 오퍼를 받았다는 말을 했습니다. 일본에서의 삶도 좋지만 한국에서의 삶이 매력적으로 느껴진다고 했죠. 저는 시즈카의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친구마저 떠나려 한다는 생각에 외로움이 밀려왔거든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시즈카의 선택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다른 한편으론 마음이 씁쓸했죠. 저는 요새 몇 날 며칠을 태풍 때문에 상황실에서 밤낮 없이 보내고 있는데 시즈카는 능력이 좋으니까 한국에서도 스카웃 제의가 들어오는구나 싶었죠. 저는 대충 시즈카에게 보낼 메시지를 마무리하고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빗줄기가 거세게 창문을 때리고 있었고 바람 소리가 불길하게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평화로운 모습과 너무나 대조적이었죠. 저는 한국과 비교해 더 이상 일본은 설 자리가 없다는 생각에 마음이 아팠어요. 과거에 지은 죄를 다 청산할 때까지 자연재해를 당해내야 한다면 일본이라는 열도가 없어지는 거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들었거든요. 산산의 난카이 지진에 당장 닥친 재해만 해도 앞이 캄캄한 것 같아요. 한국 분들은 어떻게 하면 일본이 속죄를 할 수 있을지 방법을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기회를 빌어 무능한 일본 정부와 겉으로는 친절한 척하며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일본인들에게 똑바로 살라고 한마디 해주고 싶네요. 오늘 유키씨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일본 커뮤니티에서 추천과 비추천을 동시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은 글이었는데요. 일본이 과연 한국에 제대로 속죄할 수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사연 제작소 감동필름이었습니다.